신명기는 약속의 땅을 앞두고 출애굽 2세대를 위해서 모세가 설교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모세의 설교를 이제 새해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자신에게 오늘 먼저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지난날에 내 삶 속에 광야 1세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 광야 1세대를 마감하고 내 속에 믿음의 2세대를 출범시키는 그러한 계기로 삼고자 이 신명기를 우리 자신에게 먼저 적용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다만 그의 자손이 단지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은 숫자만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막 자식을 약속받은 그에게 그 자손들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400년간 괴로움을 당할 것을 주님께서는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14절에 출애굽을 미리 약속하십니다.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이런 내용은 자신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이야기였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 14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너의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을 점차 알아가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이유가 전적인 하나님의 약속으로 허락하신 100세에 얻은 그의 개인적인 성취, 그의 개인적인 소망, 그의 아들 이삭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자손이 창대해질 목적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창세기 15장 14절 말씀에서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에게 만약 이런 약속이 허락된다면, 나에게 자식이 없고 무자식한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식을 약속하시면서 그의 자손들이 이제 400년 동안 이방에서 객이 되어 고난을 당할 것이라는 그 말씀을 함께 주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 말씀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아브라함의 모리아산 산상에서 이삭을 향해 내리치던 그 칼날의 신앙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결코 그가 원하는 아들이 생기는 것으로 또한 그 아들을 통해서 창대해질 단지 자손의 숫자가 많아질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닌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따른다라는 그러한 확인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비로소 아브라함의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할 것을 약속하십니다. 창세기 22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보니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너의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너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너에게 나의 말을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브라함을 택하고 이삭을 주시고 그 자손들에게 천배의 축복을 내려 민족을 이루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섭리는 다름 아닌 바로 아담에게 약속하신 창세기 3장 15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한 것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이 출애굽이었고 400년의 괴로움을 미리 준비시키신 40년의 광야 생활을 통해 모든 불신앙의 1세대를 광야에 묻으시고 함께 광야 훈련을 거치며 자란 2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맹세하여 주리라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 또 모세가 그 말씀을 받들어 이제 광야 2세대들에게 그가 전하는 이 말씀에는 그 어느 곳에서도 모세 개인의 소망이나 개인의 바램은 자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도 약속의 땅에 함께 들어가기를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말에 대해서는 더 이상 나에게 말하지 말라 하고 단호하게 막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또 우리 신앙의 목적이 과연 내가 나의 세대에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보고자 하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나의 소망을 위해서인지, 아니면 나의 다음 세대인 내 자녀들을 위해서 내가 남겨야 되는 신앙의 족적을 위해서인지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각하기를 원하십니다.
신명기 1장 8절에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의 순종과 전진은 분명 그의 씨가 대적의 문을 얻을 때까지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볼 때 결국 그들은 그 대적의 문을 차지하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겠다고 맹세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천배의 축복을 약속하시고 그들보다 오히려 먼저 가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섭리를 친히 이루어 가시면서도 우리들의 동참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에 그들은 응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이 말씀은 다시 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나의 믿음을 통해서 내가 바라는 것이 내가 원하는 나의 약속의 땅을 밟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믿음의 여정을 따라서 함께한 나의 자녀들과 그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을 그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내 삶이 그들에게 걸음으로 쓰여질 것인지, 그 결정은 우리 스스로에게만 하나님께서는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자신이 아무리 마음으로 간절히 원한다 할지라도, 또 내 신앙으로 그것을 이루고자 한다 할지라도 모세가 고백했듯이 그것은 결코 우리 각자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모세는 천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그리고 함께 신앙 고백하는 믿음의 지체들이 하나가 되어야만 이룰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이요, 대적의 문을 차지하기 위해 오시는 그리스도를 그들은 예비할 과정인 것을 모세는 이제 신명기 1장 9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과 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지만 나 홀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 이후에 모세는 광야 2세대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통해서 진정한 신앙의 모습을 전수받지 못한다면 그들은 여전히 우리와 같이 광야 1세대가 되어 광야에서 방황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유언처럼 남긴 이 설교처럼 우리의 인생이 한편의 설교가 되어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에 모세처럼 그들에게 이 말씀을 들려줄 수 있다면 이미 오신 그리스도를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 그들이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면 얼마나 우리의 생이 복되겠습니까? 모세의 고백처럼 이미 약속된 천배의 하나님의 축복은 준비되었지만 모두의 힘이 함께 모아지지 않는 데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유보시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먼저는 내 자신이 헌신이 되어 있지 않고, 먼저는 내 가정이 믿음으로 하나 되어 있지 않고, 먼저는 우리의 교회가 하나로 되어 있지 않는 다음에는 주님께서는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그 약속을 계속 유보하고 계실 수밖에 없는 것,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된 그 축복은 이미 천배의 약속으로 우리에게 허락되어지고 그 약속의 땅은 이미 우리 앞에 놓여져 있지만 문제는 우리 각 개인의 힘만으로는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광야 1세대는 이 사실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광야에서 모두 죽었다라는 것을 교훈 삼아서 내가 그렇게 불신앙으로 광야에서 죽어버리면 나의 2세대들은 그들 또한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가운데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지 않은 1세대가 되지 아니하고 먼저 내 안에 광야의 2세대를 출발시켜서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이 나 개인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그들이 증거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합된 믿음의 결과를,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신명기 1장 29절에서 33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을 하겠습니다. 신명기 1장 29절.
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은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시기 위해서 아담과 온 인류에게 약속하신 바로 여자의 후손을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 민족을 통해서 바로 이 대적의 문을 차지하게 하시기까지의 그 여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있는지요? 이런 하나님, 우리를 광야에서 안으시고 부모가 자기 자식을 가슴에 안는 것처럼 우리를 안으시고 행여 추울세라 밤에는 불로 행여 뜨거울세라 낮에는 구름으로 우리를 가리시면서 40년의 광야 생활을 주님도 함께 그 광야에서 애처롭게 그들의 불신앙이 하나님께 신앙으로 순종으로 바뀌기까지를 기다리셨지만 광야 1세대들은 기어코 그들의 불신앙을 버리지 못한 채 광야에서 죽고 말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날 똑같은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그 자녀들에게, 2세대들에게 당부하심처럼 우리에게 신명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셔서 장막 칠 곳을 주님께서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우리를 그렇게 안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싸우시는 이런 하나님을 진정으로 우리가 믿는다면 이제는 우리 안에 단호하게 광야 1세대는 땅에 묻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말씀이 단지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다음 세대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불신앙의 1세대를 잠재우고 새롭게 시작되는 이 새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2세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의 출발을 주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소망, 우리는 더 이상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정성으로 새롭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나의 자녀를 포함한 다음 세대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오늘 신명기 1장 38절에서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주님께서 다만 우리 중에 누군가를 그들의 앞잡이가 되어 주게 하시며 그들의 이정표가 되어 주게 하시며 그들을 옳은 대로 인도해야 될 것을 주님께서는 아시고 부모된 여호수아를 그들에게 함께 보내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불신앙 때문에 약속의 땅을 보지 못했던 것이 아니라 그의 사명은 거기까지였기 때문인 것이죠. 이제 여호수아가 부여받은 이제 그 약속받은 광야 2세대들과 함께하는 그 여정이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우리를 향한 소명인 것을 우리가 붙잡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슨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무슨 믿음이 있어서 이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신명기 1장 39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리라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이 저 개인적으로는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믿음의 분량이 있고 또 믿음의 시간차가 분명히 있기에 어느 자식은 우리 마음에 흡족하고 어느 자식은 아직도 부족한 부모의 마음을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라는 것이죠. 그 일을 우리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너는 그들에게 여호수아가 될지어다 라고 부모된 우리들에게 여호수아의 사명을 당부하고 계시고, 자녀들은 내게 맡겨라. 그들이 비록 그때에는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어린 그들이었지만 그들 또한 너희와 함께 그 땅으로 들어갈 것을, 그래서 산업이 되게 할 것을 주님께서는 약속하시고 계십니다. 이 불신앙의 시대에 점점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세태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있음을 먼저는 우리 자신들이 믿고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말해 주어야 할 것이며 다음 세대들에게 증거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믿음의 상태에 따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확인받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결심, 하나님의 맹세, 하나님은 약속으로 그치지 아니하시고 약속하신 바를 다시 우리에게 맹세하시고 그도 모자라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이미 천배를 약속하신 그 축복을 주님께서 친히 이루시고 선악을 분별하지도 못하는 우리 자녀들을 우리들에게 맡기시며 우리의 다음 세대를 맡기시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 믿음이 아닌 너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나를 따라 순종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우리들에게 여호수아가 감당했던 그 사명을 허락하여 주신 줄 이 새해에 우리가 확인하고 이것을 붙잡고 오늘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